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박세니. 단순히 내가 잘한다고 해서, 재미있다고 해서 꾸준히 이어가는 것은 취미생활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이것을 노력으로 여기는 사람이 많다. 또 그들이 끝까지 이해하지 못하는 영역이 타인 최면이다. 자신이 하는 노력이 최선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다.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이 그 노력의 결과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노력이 아니다. 반대의 상황도 있다. 하기 싫은 일을 이 악물고 견뎌낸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지도 않는다. 2005년부터 지금까지 SBS에서 방영하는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다. 여기에는 다양한 분야의 달인이 출연한다. 세차의 달인, 마늘 썰기의 달인, 명함 날리기의 달인 등. 그런데 부단한 노력으로 얻은 실력임에도 세상으로부터 받는 보상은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이 많았다. 물론 그분들의 노력을 비하하는 것은 아니다. 노력의 결과물로 타인을 최면에 빠지게 하는 에너지를 품어야 경제적 부까지 누릴 수 있다. 나는 왜 노력해도 안 되나 라고 자책하기 전에 다시 한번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길 바란다. 그리고 지금까지 해온 어설프고 적당한 노력도 잊었으면 한다. 이제는 노력의 개념을 분명하게 알고 타인을 집중시킬 수 있는 진짜 노력을 시작할 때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경제적 활동수단인 직업과 연결됨을 알 수 있다. 다시 말해 돈을 벌고 싶다면 집단의 수많은 문제점 중 특별히 관심이 있고 자신 있는 분야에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면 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돈은 밀려온다.